고 김수광 소방장, 박수훈 소방교의 명복을 빕니다. 두 분이 가지셨던 숭고한 소방정신을 이어가는 것이 남겨진 우리의 목심을 밝히며 약력보고 드리겠습니다. 고 김수광 소방장께서는 1996년 6월 2일 경북 구미에서 태어나셨고 구미 송정초, 광평중, 구미고를 졸업하셨습니다. 고인께서는 군복무 후 2019년 7월 구미 소방서 송정 119 안전센터에서 소방공무원으로 첫 출발을 하셨으며 이후 2023년 1월 소방교로 승진하셨고 문경소방서 점촌 119 안전센터에서 1년간 근무 후 119 구조구급센터로 발령을 받으셨습니다. 5년여의 재직기간 동안 500여 차례의 재난활동에서 열과 성을 다해 소방활동을 수행하였으며 그간 공로를 인정받아 2022년 11월 9일 제60주년 소방의 날 유공표창을 수상하였고 평소 직장 동료 간에도 우애가 깊어 많은 사랑과 존경을 받는 모범적인 직원이셨습니다. 고인께서 남기신 숭고한 사명감과 뜨거운 열정은 우리 모두에게 귀감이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고 김수광 소방장님의 약력 보고를 마치고 이어서 고 박수훈 소방교의 약력을 보고드리겠습니다. 고 박수훈 소방교께서는 1988년 4월 20일 대구 범어에서 태어나셨고 대구 산격초, 신암중, 고등검정고시를 거친 후에 특전사 부사관으로 4년간 군 복무를 하셨습니다. 2022년 2월 문경소방서 119 구조구급센터에서 소방공무원으로 첫 출발을 하셨으며 이후 2023년 인명구조사 자격을 취득하는 등 119 구조대원으로서 밤낮 가리지 않고 훈련을 성실히 수행하셨습니다. 2년여의 재직기간 동안 400여 회의 구조 화재 현장 출동으로 적극 활동하셨으며 평소 자신은 소방과 결혼했다라고 할 만큼 소방에 대한 사랑과 열정이 많으신 분이셨습니다.
고인께서 남기신 거룩한 희생정신과 소방에 대한 사랑은 남은 선후배에게 귀감이 될 것입니다. 영원히 잊지 않겠습니다. 이상으로 고 박수훈 소방교님의 약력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고 김수광 소방장과 고 박수훈 소방교의 순직을 국민과 함께 애도합니다. 갑작스런 사고로 큰 슬픔에 잠겨있을 유가족과 동료를 잃은 소방관 여러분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2019년 경북 구미에서 근무를 시작한 김수광 소방장과 2022년 경북 문경에서 근무를 시작한 박수훈 소방교는 화재 현장에서 누구보다 용감하고 헌신적인 소방관이자 대한민국의 소중한 청년이었습니다. 장래가 촉망되는 젊은 두 소방관을 화마 속에 잃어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공동체와 국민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긴박하고 위험한 화재 현장에 뛰어든 고인들의 희생과 헌신을 국가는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국민과 함께 고 김수광 소방장과 고 박수훈 소방교를 추모하며 고인의 영면을 기원합니다. 2024년 2월 3일 대한민국 대통령 윤석열 대독.
오늘 우리는 경상북도의 두 청춘을 떠나보냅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다 안타깝게 순직한 고 김수광 소방장, 고 박수훈 소방교 두 분의 이름을 가슴에 새기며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자식을 떠나보내는 부모님과 친형제처럼 가깝게 지낸 동료를 잃은 슬픔에 잠겨있는 소방가족 여러분께 깊은 위로의 마음을 전합니다.
누구보다 자랑스러운 아들이었고 든든한 오빠이자 정이 많은 동생이었습니다. 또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반드시 지키겠다는 사명감 하나로 힘들다는 구조대에 지원했던 성실하고 책임감 강한 동료였습니다. 고 김수광 소방장은 2019년 23세의 젊은 나이에 소방관의 꿈을 이뤘습니다. 그 뒤로도 꾸준히 자신의 역량을 키우며 현장을 굳건하게 지켰던 진정한 소방관이었습니다. 또 고 박수훈 소방교는 특전사로 근무하다 사람을 구하는 일에 보람을 느껴 소방관이 되었습니다. 평소 소방과 결혼했다고 말할 정도로 이웃을 지키는 일을 정말 소중히 여겼습니다. 두 대원은 지난 1월 31일 문경화재 진압에서 혹시나 남아있을 마지막 한 사람을 찾기 위해 한염을 가르고 현장으로 뛰어들었습니다. 두려움이 왜 없겠습니까? 하지만 불을 끄고 사람 구하는 것을 사명으로 여기는 소방관이기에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고립된 현장에서 어머니, 아버지, 사랑하는 아들의 이름을 얼마나 부르고 또 불렀을까요? 가슴이 미어집니다. 구해내지 못해 미안합니다. 이렇게 떠나보낼 수밖에 없어서 또 미안합니다. 부모 형제들께는 애통한 마음 금할 길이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투철한 사명감으로 헌신하신 고 김수광 소방장, 고 박수훈 소방교 두 분의 희생을 절대로 잊지 않겠습니다. 기억하고 또 기리겠습니다. 슬픔을 뒤로 한 채 또다시 현장으로 나갈 모든 소방공무원의 헌신도 잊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당부드립니다. 부디 여러분의 안전도 꼭 챙겨주십시오. 소방공무원들도 우리의 자식이고 형제이기에 모든 국민의 안전이 지켜질 때 대한민국이 안전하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경상북도는 고귀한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현장의 근무 환경을 더욱 살피고 부족하고 어려운 상황은 확실하게 개선하겠습니다. 특히 소방관들의 안전을 위협하는 요소는 더 이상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겠지만은 아들을 가슴에 품고 살아가실 유가족 분들의 지원과 예우에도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곁을 떠나는 두 대원께서는 온 국민의 진심 어린 애도 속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따스한 바람으로, 눈비로, 꽃으로 꼭 한번 찾아와 모두의 슬픔을 달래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김수광 소방장, 박수훈 소방교 두 영우의 영면을 기원합니다. 두 손 모아 기도드립니다.
고 김수광 소방장님, 고 박수훈 소방교님께 드리는 글. 지난 1월 31일 문경시 공장 화재 현장에서 고인이 되신 김수광 소방장님, 박수훈 소방교님을 위해 소방 선후배님을 대표해서 나오게 된 문경소방서 소방사 윤인규입니다. 처음 두 분을 뵀을 때를 기억합니다. 김수광 반장님, 구조대원이 되기 위해 인명구조사 자격을 취득하고 싶다며 구조대를 찾아온 그는 훤칠한 키에 미소가 아름다운 사람이었습니다. 인명구조사 자격 취득을 위해 쉬는 날에도 매일같이 훈련하는 모습을 보며 참 열정적이고 멋진 소방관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반장님이 인명구조사 자격을 취득하고 구조대로 오게 됐을 때 함께 근무할 수 있어서 너무 든든했습니다. 처음 구조대에 와서 궁금한 게 생기면 저에게 물어보시고 제가 알려드리면 항상 고맙다고 웃으시며 인사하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업무를 보다가 모르는 게 생겨 반장님께 여쭤보면 늘 성심성의껏 자신의 일처럼 알려주셔서 항상 감사했습니다. 박수훈 반장님, 반장님께서 문경으로 처음 발령을 받고 같이 근무하게 된 첫날 반장님을 보고 정말 유쾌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같이 있으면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사람, 늘 주변을 밝게 만들어주는 사람이었습니다. 남들보다 늦게 소방관 생활을 시작한 만큼 모든 일에 누구보다 열정적이었던 반장님, 한참이나 어린 저를 늘 선배 대우해 주시며 따라주셨고 사무실에 출근하면 반갑게 웃으며 늘 반겨주셨습니다. 반장님의 티 없이 맑은 순수한 미소와 유쾌한 웃음소리가 자꾸만 떠오릅니다. 그날 밤도 여느 때와 다름없이 화재 출동 벨소리에 한치의 망설임 없이 현장으로 뛰어갔던 우리 반장님들, 장비를 착용하고 현장으로 진입하시던 늠름한 뒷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뜨거운 화마가 삼키고 간 현장에 그들을 구하러 각지에서 구조대원들이 모였고, 저는 그들의 눈에서 무슨 일이 있어도 두 분을 가족의 품으로 데려가겠다는 굳은 결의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기나긴 수색 끝에 결국 대원들의 손에 들려 나오는 반장님들의 모습을 보며 저희는 모두 표현할 수 없는 아픔을 느끼고 또 느꼈습니다. 아직도 저와 동료들은 두 분에게 일어난 일을 믿을 수 없습니다. 같이 먹고 자며 가족보다 더 많은 시간을 함께 했는데 내일이면 반갑게 웃으며 인사하며 만날 것 같은데 아직 함께 할 일들이 너무나도 많은데 하늘은 뭐가 그리 급해서 두 분을 빨리 데려가는 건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반장님들이 그러했듯이 내일부터 우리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 도움이 필요한 모든 사람들에게 달려갈 것입니다. 그리고 최선을 다해 그들의 생명을 지켜낼 것입니다. 부디 하늘에서 우리들을 잘 보살펴 주십시오. 김수광 소방장님, 박수훈 소방교님, 이제 저희는 두 분을 보내드리려 합니다. 남겨진 가족들은 저희에게 맡기시고 떠나간 그곳에서 편안하게 영면하시길 바랍니다. 아울러 두 소방관을 구하기 위해 현장으로 한달음에 달려와 주신 모든 소방대원들과 고인의 명복을 빌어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수광이 형, 수훈이 형, 그동안 정말 고마웠어. 우리 또 만나자. 2024년 2월 3일 두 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던 동생이자 동료 윤인규 올림.
사랑하는 내 20년 지기 친구 수광아, 함께 소방관이라는 꿈을 꾸며 어둡고 좁은 독서실에서 너와 붙어 지내는 시간이 더욱 생각이 나는구나. 네가 먼저 합격해 아직 시험 준비 중인 나에게 미안해하면서도 행복해하던 너의 그 모습이 아직도 선명하게 떠오르는구나. 너의 그 행복해하던 모습을 보면 나도 얼른 붙어서 너와 함께 행복해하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어. 그 자체로도 공부를 더 열심히 해서 얼른 붙어야겠다는 자극도 되었어. 그 끝내 나도 함께 합격해 웃으며 축하한다며 술잔을 기울이던 네가 참 고마웠어.
수광이가 정말 친했던 사람들은 알 건데 그 명언을 굉장히 좋아하는 아이인데 저랑 이제 술을 마시면서 빨리 가려거든 혼자 가고 멀리 가려거든 함께 가자던 너의 말 오늘 더욱더 기억나고 내 마음을 울리게 하는구나. 하지만 네가 떠나갔다는 생각보단 지금도 내일도 아니 나의 미래도 네가 계속 함께하고 있다고 느끼고 생각할게. 나뿐이 아닌 너의 가족 그리고 가족 같은 우리 친구들은 널 항상 사랑하고 기억할게. 정말 자랑스럽고 고맙다. 다음 생에는 희생하며 사는 인생보단 너를 우선적으로 생각하고 너의 행복, 가족 친구들을 생각하고 더욱더 행복했으면 좋겠어.
나의 친구이자 같은 태권도 동료였으며 배울 점이 많은 훈 형님, 아직도 생생히 기억이 납니다. 첫 만남에 우린 서로 어색해하며 같은 태권도인으로서 경계하는 눈빛이 너무나 생생히 기억이 납니다. 우리는 한 살 터울의 형 동생이었지만 서로에게 가장 편안한 친구였으며 동료였습니다. 그 시절, 힘든 시절 기억나십니까? 우리 둘이서 태권도 사범 생활을 하며 힘들게 지내왔던 시간들을 매일 밤 같이 만나 밤을 새며 술을 마시고 비가 오던 날 우산도 내팽개치며 서로 끌어안으며 목 놓아 울었던 시간들을 기억하십니까? 시내 한복판에서 뭐가 그렇게 힘들고 서러웠는지 서로 끌어안으며 목 놓아 울었던 시간들을 같이 기억하십니까? 벌써 10년이 지난 시간이지만 바로 어제처럼 생생하고 똑같이 기억이 납니다.
같이 힘내서 성공하자던 서로의 말처럼 우리는 시간이 흘러 각자 위치에서 각자 자리에서 성공을 위해 다 내달리고 있었습니다. 이제 조금 괜찮다며 살 것 같다며 같이 힘내자던 형님의 말씀이 아직도 너무 기억에 남습니다. 곧 결혼을 앞둔 저에게 꼭 가겠다며 어떠한 일이 있어도 가겠다며 참석하겠다는 의지를 밝혀주셨고 10년 전 우리가 약속했던 서로 결혼하는 사람에게 먼저 결혼한 사람에게 100만 원의 축의금 하자던 그 웃으며 장난치던 말들이 생생히 기억나고 그러한 것들이 아직도 믿기지가 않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결혼식에 우리 장난스러운 약속들을 지키기 싫어 이리 빨리 간 건지 가슴이 너무 메입니다. 우리의 만남은 항상 여행과 추억보다는 서로에게 의지를 해주며 술과 함께 밤을 지새우는 날이 많았습니다. 한 가게 사장님께서는 이 이전한 가게의 기둥을 너네가 세웠다며 항상 너네가 보기 좋다며 항상 올 때마다 반겨주시고 우리는 또 그런 자리에서 같이 가서 또 서로를 의지하며 밤새 지새우며 마셨던 술들이 기억이 납니다. 앞으로 그렇게 할 수 있다는 시간이 없다는 사실이 너무나 믿기지 않습니다. 화마 속에 힘든 시간을 보냈겠지만 편안히 갔으리라 생각하겠습니다. 시간이 지나 많은 사람들이 또 많은 사람들에게 잊혀지고 바쁜 일상 속에 지나가 세월이 잊혀지겠지만 나는 꼭 당신을 기억하겠습니다. 평생 잊지 않고 기억하겠습니다.
너무나 자랑스럽게 가신 수훈이 형님, 너무 슬프지만 자랑스럽게 웃으면서 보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훗날, 먼 훗날 시간이 되어 내가 그곳으로 꼭 찾아가겠습니다. 가서 못다한 이야기들, 고전의 추억들, 일상들을 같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꼭 잊지 않고 찾아가겠습니다. 웃으며 보내겠습니다, 형님. 조심히 가고 다음에 훗날 꼭 만나겠습니다.